어때요? 멋있게 생겼죠? 참돔 around view. 어때요? Around view예요. 뿅! 안녕하세요, 시청자, 구독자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집에서 가까운 피어39 바다낚시터 왔고요. 오늘 여기에 여러 가지 어종이 있으니까 잡히는 거 다 골고루 잡아보도록 할게요. 문어도 이벤트로 풀어주신다고 하셔서 문어도 한번 노려보도록 할게요. 낚시터 들어가서 뵐게요. 뿅! 오, 한 마리 왔습니다. 오! 먹어라, 제발. 맛있어요. 지렁이 맛있어요. 아이, 도망갔어요. 오, 다시 왔어요. 먹어요. 뭐죠, 이거? 먹어. 실내 낚시터라서 입질이 간사해요. 그래서 먹었다 뱉었다 하는데 찌가 아예 안 나와야 돼요. 그래야 챔질을 해야 돼요. 지금 문어 박리하고 계세요. 문어. 실내 낚시터 끝판왕 문어. 찰싹 달라붙어서 안 떨어지죠? 문어 낚시 한번 해볼게요. 오! 뭔가 한 마리 걸렸습니다. 문어입니다. 문어. 일로 오세요. 잡았습니다. 문어. 보이세요? 문어 잡았습니다. 보세요. 문어. 문어예요. 문어. 보이시나요? 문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.
보이시죠? 가만있어. 제가 지금 한 마리도 못 잡아서 옆에서 구독자님이 한 마리 잡아주셨어요. 참돔. 멋지게 생겼죠? 너 집에 가자, 집에 가자. 얻어도 괜찮아요. 못 잡으면 얻어가야죠. 한 마리 왔습니다. 왔어요. 돌돔 같아요, 돌돔. 그냥 툭툭 건들기만 하고 그냥 가네요. 먹어. 먹어주세요. 먹어, 먹어, 먹어. 침치. 아, 다시 그 자리에. 침치. 아, 진짜 환장하네. 딱 가운데서만 입질을. 먹어. 먹어주세요. 침치. 걸려들었어. 뭘까요? 돌돔인데 돌돔 사이즈가 왜 이렇게 크지? 너무 큰데요? 돌돔 사이즈가 크네요.
벤치 사이즈 좋네.
심한데요, 심하? 감사합니다. <laughs> 심하예요, 심하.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아니에요. 돌돔인데 엄청 커요. 오, 이거 보세요. 제가 다시 보여드릴게요. 이거 보세요. 엄청 크죠, 이거. 진짜 커요. 보세요. 제 손바닥보다 크죠? 이거는 뺑찌는 아니고요. 돌돔이에요, 돌돔. 나이스. 집에 가자. 오씨. 아니, 있어요. 있긴 있는데.
돌돔이요?
네, 돌돔인데. 야, 이 녀석아 이렇게 쫙 가져가냐. 야, 너무 힘이 세네. 감사합니다. 아니, 조금은 아까 거보단 작아요. 아, 그럼 이거 가져가셔야 돼요.
한 마리 왔죠? 안 되겠어요. 잠깐 원정 좀 갔다 와야 되겠어. 왔습니다, 왔습니다, 왔습니다. 챔질! 아씨. 역시 고기는 있는 데서 해야 돼. 왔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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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죠? 챔질! 걸려들었어. 엄마? 이게 뭐요? 아, 참돔이 걸렸네. 이거. 어? 아, 바늘이 끊어졌네. 한 마리, 한 마리. 어허이. 또 간만 보고 갔네요. 역시 고기는 있는 데서 잡아야 돼요. 없는 데서 해봤자 안 잡혀요. 진짜예요, 진짜. 먹지는 못하는데 자꾸 건드리네요, 이거. 돌돔인가? 지금 참돔 채비 해놨거든요. 참돔 채비인데 이거 콩댕이만 살짝살짝 지렁이 뜯어먹는 거 보니까 돌돔 같아요. 못 먹으면 다시 돌돔 채비로 바꿔볼게요. 뭐라도 잡아야 되잖아요. 안 되겠어요. 체인지. 돌돔이 뭐 돌돔인지 한번 확인해 봐야겠어요. 돌돔으로 바꿨어요. 수심은 지금 피어39 실내 바다낚시터 150이에요. 150cm. 돌돔이 아닌가? 국민미끼 지렁이 새우 한번 써볼게요. 가라, 나의 지렁이 새우야. 지새.
한 마리 왔습니다. 뭘까요? 수심은 150 줬어요. 150cm. 에헤, 또 그냥 간만 보고 갔네요. 한 마리 왔습니다. 에헤, 참. 오, 한 마리 뭔가 왔습니다. 강력한 입질. 뭘까요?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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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뒷줄 견제. 아, 아직 안 먹었어요. 아, 그 정도 들어갔는데도 안 먹네. 뭐가 또 건들긴 건듭니다. 건들기만 하고 먹지는 않고, 고기가 딱 있는 데만 딱 들어가야 입질을 해요. 다른 데는 건들지도 않아요. 어디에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엄청난 캐스팅이 필요한 것 같아요. 먹어주세요, 먹어주세요. 한 마리, 한 마리 왔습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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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습니다. 뒷줄 견제. 아, 아직도 안 먹었어. 아, 진짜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? 아, 그 정도로 들어갔는데도 안 걸리네요. 이 분야는 왔습니다, 왔습니다. 제발 먹어주세요. 이 정도 들어갔는데도 안 걸리면 젠제 걸려들었어. 드디어 걸렸네요. 일로 오시오. 오호, 힘 좀 쓰는데요? 무엇이냐? 너였구나. 참돔입니다. 참돔. 참돔. 일로 오시게. 오호, 말 안 들어? 집에 가셔야죠. 그만. 나이스. 꽤 큰데요?
너도 집에 가자. 아이고, 바늘을 삼켰네요. 참돔이. <clears throat> 바늘을 잘라야겠어요. 기다려봐. 보여드릴게요. 또 앞에다 보여주다 놓치니까. 아이고, 엄청 싱싱해갖고 아주. 이렇게 막 참돔이에요, 참돔. 어때요? 멋있게 생겼죠? 참돔 around view. 어때요? Around view예요. 피어 39에서 오늘도 여러가지 물고기 잡았고요. 오늘은 낚시 여기까지 할게요. 오늘 조과 돌돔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그리고 도다리 두 마리, 참돔 한 마리, 그리고 문어 한 마리 이렇게 됐고요. 제가 잡은 건 돌돔 두 마리, 문어 한 마리예요. 나머지는 얻었답니다.
잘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꼭 부탁드려요. 다음 영상에서 봐요.